새로운 가치를 현장에서 집에서 케어를 받으시고 추가적으로는 의료 서비스를 받으시는 것까지도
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집에서도 이거 시켜가지고 마누라 밥 안 해주면 이거라도 먹어.
아, 이건 냉동으로도 해동이 되는 거라서.
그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익을 때가 되면 이제
라면 끓이는 실력이요.
아, 예. 살짝 쓰면은 되고 아니면은
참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아주 영양가 있는 음식 같아요.
네, 맛있는데요. 그러니까 양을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된장 양만 잘 조절하면 너무 맛있어요.
응?
점심 안 드셨어요?
점심? 점심을 먹었는데 조금 더 먹게 되는 그런 게 있네요.
어, 진짜 맛있어요.
이제 어른들이 대부분 이제 된장찌개나 이쪽에가 당뇨나 이런 거에 된장이 되게 좋다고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닭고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전통적으로 사용하는 고기고, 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다른 걸 떠나서 그냥 건강에 대부분 다 좋다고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.
근데 사실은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길이 아니기에 어, 많이들 주춤하고 계시는데 씨제이
아까 그 화면을 보듯이 이런 것들이 시중에는 아직도 시판 안 된 상태에서.
일단은 이런 시니어 care food 상품들이 시중에는 잘 없는 상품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런 상품을 찾고 개발해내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그렇지만 비지팅엔젤스 시니어 care 어, 전문 기업이고요. 저희 씨제이프레시웨이는 식자재 유통 전문 기업인 만큼 양사가 뭔가 시너지를 내서 좋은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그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라운딩 다니다 보면은 수급자 어르신들이 식사 못 하시고 힘들어 하시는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어떤 부분에서 좀 채워줄 수 있는 이런 생각은 들어요. 충분히.